GP-A 시리즈는 10.4인치, 7인치, 5.7인치, 4.6인치 모델이 있습니다. HMI는 GP-A046-T9D6을 사용하였습니다. 온도 조절기는 TX4S-B4C를 사용하였습니다. 별매품 통신 케이블은 C3MOP03-D9M0-W4별 0을 사용하였습니다. atDesigner 버전은 1.1.2.4를 사용하였습니다. 전원 24VDC를 결선합니다. PC와 연결하기 위하여 미니 USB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통신 케이블 C3MOP03-D9M0-W4 별령을 연결합니다. GP-A046에 전원 24VDC를 인가합니다. 화면 좌측 상단부를 터치합니다. 환경 설정을 터치합니다. 통신 설정을 터치합니다. 에디터의 통신 인터페이스가 USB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atDesigner를 실행합니다. 웹 라이브러리를 클릭하면 웹에서 이미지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New를 클릭합니다. HMI 모델명이 제품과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접속기기 설정 메뉴에서 추가를 클릭합니다. 모드버스 마스터 01 프로토콜을 선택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접속기기의 통신 파라미터 설정과 동일하게 설정합니다.
생성을 클릭합니다. 도형 리본 메뉴에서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작업 영역 전체를 드래그합니다. 이미지 메뉴에서 찾기를 클릭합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한 후 열기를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미지 추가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운로드는 작화 파일을 PC에서 HMI로 전송하는 것이며, 업로드는 작화 파일을 HMI에서 PC로 전송하는 것입니다. 통신 리본 메뉴에서 통신 옵션을 클릭합니다. 연결 방법이 USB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검색을 클릭합니다. HMI가 정상적으로 검색되는지 확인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저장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HMI 화면을 확인합니다.